국가에서 이거를 통과를 시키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해도.
현재 책임자 처벌과 진상규명은 어디까지 좀 진척이 됐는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 안선정 씨 외삼촌이고요. 유가족 대표를 맡고 있는 이경구라고 합니다. 오송 참사가 발생이 되고 유족분들이 다 똑같이 느끼는 내용들이 좀 있으세요. 참사가 발생이 되고 그런 보도나 이런 사건에 대한 부분들이 저희 유족들한테 하나도 전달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 실질적으로 돌아가시게 된 것도 뭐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구조가 됐는지 어느 위치에서 계신지도 모르고, 같이 계셨던 분들의 뭐 제보에 의해서 저희가 확인을 한 거고, 그리고 구조가 됐고 생존자분들이 있다는데도 불구하고 어디 계신지도 모르겠고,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경찰이나 소방서 쪽에 수차례 진짜 하루 종일 전화를 드려도 가르쳐주는 곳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참사가 발생되고 거의 하루 24시간 동안은 저희 뭐 유족분들은 다 똑같은 내용들 아마 지옥에서 사시는 느낌으로 밤을 새셨고요. 그리고 아침에 뭐 구조가 되더라도 신원 확인도 안 되고 누가 어떤 분이 돌아가신지도 모르겠고, 뭐 그런 게 지자체나 이런 소방, 경찰 쪽에서도 전혀 저희들한 배려나 이런 부분이 없었고, 그런 과정을 겪고 나서 일단 많은 분이 좀 돌아가셨으면 뭐 분향소든 이런 합동으로 뭐 이렇게 제례를 지낼 수 있는 이런 장소조차도 하나도 마련이 안 돼 있고, 그냥 병원에 근처에 그냥 빈소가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나눠서 갈라치기 형태로 다 이렇게 장례를 하라고 하고, 그리고 분향이 3일장이면 3일장을 보통 통상적으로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조차도 3일장을 해야 되는 건지 2일장을 해야 되는 건지 1일장을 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런 것 자체도 전혀 저희들한테 가이드나 제시를 해주지 못하시더라고요. 메아리처럼 돌려오는 거는 뭐 유족분들이 알아서 뭐 3일장을 하시든 2일장 하시든 유족들의 마음입니다 형태로 계속해서 하시고, 명색이 저희 유족들한테 도와준답시고 뭐 시청이나 이청 도청에서 각각의 가족분 대상으로 이렇게 전담으로 한 번씩 그 공무원들이 이렇게 저희한테 전담을 배치가 됐어요. 근데 그분들은 뭐 유족들한테 계속 도움을 주겠다 형태를 하시는데 실질적 도움은 하나 안 되고, 오히려 이제 보험금이 이렇게 나오니 첫날 돌아가시자마자 보험금이 이런 게 있으니 그거를 빨리 신청하셔서 타세요 형태로만 이렇게 하시니까 어제 2차적으로 뭐 가해를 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족들이 처음에 돌아가셨을 때 저희들이 일부러 돌아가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망 진단이든 뭐 이런 게 경찰서 가서 조서를 또 꾸며야 됩니다. 그런 행정적인 조차도 하나도 저에 대한 배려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뭐 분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분향소도 세월호나 12구 참사 때도 이런 분향소도 합동 분향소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분향소도 저희가 해달라고 하니까 그때서야 움직여주고, 장소도 지정도 저희들이 유족이 지정하는 곳에다 해달라고 하니까 그때서야 움직이는 추세입니다. 그 기간도 솔직히 어디에 명확히 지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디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디 곳 며칠을 해야 되는지도 정확히 저희한테 제시한 게 하나도 없으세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뭐 저한테는 7일이 최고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7일날 7일까지만 저희가 분향소 운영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세월호는 한 240일 정도를 운영을 했었고, 12구 참사는 그 12구 참사 유족분들이 따로 시청 옆에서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정확한 명확한 가이드 제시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7일 했다가 뭐 이틀, 3일, 4일 이렇게 막 연장을 요청을 하고, 매번 연장을 요청할 때마다 들어주질 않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빨리 좀 끝내서 빨리 탈상을 하든 분향소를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형태로 계속 뭐 외압 아닌 외압도 들어오고, 결국에는 49제까지만 하는 걸 형태로 하고서 저희가 분향소를 운영하겠다 아까도 해서 이제 한번 이사를 했어요. 근데 분향소라는 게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49제 하고 나서 추가로 하고 싶다 했더니 그 사이에 이제 철거를 시켜버렸고, 그래서 그 분향소를 다시 시청 쪽에 가서 좀 해달라라고 이제 가서 시위하는 시위를 하게 됐고, 그런 또 시위하는 과정 중에서 물리적인 충돌이 좀 일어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그런 물리적인 충돌 난 것도 저희가 유족들이 뭐 억지 쓰고 생떼 쓰는 것 같이 이렇게 보도가 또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은 청주시청 임시청사 이제 별관에 저희 분향소를 조그맣게 좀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도 계속 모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지자체가 좀 잘못했다기보다는 이런 그 유족분들이 갑자기 황망하게 보낸 유족들에 대한 그 배려나 이런 게 전혀 좀 준비가 좀 안 돼 있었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이런 보험금 그리고 재난지원금 이런 돈에 대한 지급으로서 모든 걸 이제 무마를 시키려는 하는 형태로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뭐 이제까지 저희가 그 지자체나 그 도지사나 시장 그리고 이제 행복청장님들의 그런 답변을 듣고 저희들이 얘기하는 거는 전 진상을 좀 규명을 좀 해달라. 왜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갑자기 길거리에서 돌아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유라도 알고 싶다라고 누차를 저희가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분들은 하시는 말씀들은 다 그러세요. 도의적으로는 책임을 지겠지만 실질적으로 책임은 하나도 없다. 왜 본인들은 직접적으로 저희 가족들이 돌아가시기에 한 연결고리에 없으신 분들이잖아요. 최고의 이제 단체장들이니까. 그럼 결국에는 하위직 공무원들이나 제 하위 말단에 계신 분들이 이제 피해를 입으실 것 같고, 국정감사도 요청드렸고 이제 지금 이제 국정조사를 요청을 해달라라고 해서 지금 요청을 한 상태인데 아직까지도 그게 명확히 국정조사가 될지 안 될지도 저희 잘 모르겠고, 그리고 이제 검찰에서는 수사가 진행 중인데 이 수사라는 게 법적인 책임만 묻지, 솔직히 말씀드려서 법적인 책임만 없다고 하면 모든 분들이 다 풀려날 수가 있고 면죄부를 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법적인 절차, 법적인 수사가 진행되는 과정도 좀 듣고 싶어서 뭐 검찰이든 이분들한테도 뭐 얘기를 드려도 솔직히 수사 과정, 진행 과정을 오픈을 안 하세요. 저희들 언론에서 보도되는 거 외에는 저희들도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는 정부나 지자체에서는 이 돌아가신 분들, 황망하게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 뭔가 이 재발 방지를 위한 뭐 활동한다기보다는 빨리 좀 잊혀져서 내 책임 내에서 빨리 벗어나고 빨리 잊혀지고 빨리 뭐 돈 적당히 돈 주어지고 빨리 끝냈으면 하는 이런 행동이 눈에 보이죠. 실질적으로는 그 관재다 인재다라는 부분을 빨리 좀 밝혀내서 이런 최고 책임자, 그 지자체 단체장들이 좀 책임을 지고 좀 처벌을 받았으면 하는 저희들의 그 소망입니다. 지금은요. 그게 처벌만이 향후에도 이런 동일한 문제가 또 나왔을 때 또 아까운 분들이 생명을 잃지 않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송 참사 관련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행 상황이라든가 지자체에서 어떻게 처리를 하고 있는지, 문제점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오송 참사 747 버스 기사님 고 이수영님의 큰아들 이중훈이고요. 첫 번째 원인은 누구나 다 알지만 제방 문제가 제일 커요. 원래 쌓으려 했던 높이보다 낮게 쌓았고 그 높이만큼만 쌓았어도 그렇게 그 미호천이 범람해서 침수가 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재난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작동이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서로 책임을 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 청주시에서 발생한 건데 시장이나 도지사도 서로 책임이 없다고 하고, 그러면 도대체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지, 그렇게 해서 이제 말단 공무원들이 그리고 꼬리 자르시기로 해서 다 이제 몇 명 잘려 나가고 그런 상황인데, 저희가 바라는 건 이제 최고 책임자가 처벌을 받기를 원하는 거죠. 그렇게 책임이 없다고 하면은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는 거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거기 그 자리에서 책임을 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검찰 쪽과 면담이 있었어요. 이게 제방 쪽, 그 건설 쪽이다, 하청에 뭐 이렇게 많이 얽혀 있나 봐요. 그래서 조사 기간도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것만 얘기를 해주지 수사 진행이 어느 정도까지 됐는지에 대해서는 저희 유가족들한테도 자세하게는 얘기는 안 해주더라고요. 수사 중이라는 이유로. 그래서 지금 뭐 국정감사라든지 어디 뭐 도지사 시장이 나와서 하는 얘기하면 수사 중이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그거인 것 같아요. 그분들이 지금 검찰 출석을 해서 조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그조차도 저희한테도 얘기를 안 해주세요. 아무쪼록 저희가 원하는 거는 최고 책임자의 처벌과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심경이 좀 어떠신지, 그리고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연대할 수 있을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인인 김학규의 아내이고요. 남편은 그 토요일 진료하기 위해서 출근을 하던 중에 사고를 당했습니다. 지하차도가 강 바로 옆에 있다는 거에서부터 시작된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랬다면 그 문제를 알고 통제를 했었어야 되는 거고, 사고 직후에 저희가 어떤 문의를 할 수 있는 곳이라던가 아니면은 현재 상태를 알 수 있는 그런 창구 같은 것이 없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15일에 사고가 났지만 17일 새벽에 발견이 돼서 그 다음에 저희가 직접 눈으로 봐서 신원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런 상태인 저희한테 장례식은 어디서 모실 거냐고 오히려 이제 저희한테 물어봤어요. 그래서 시체를 찾자마자 장례식을 어디에서 해야 될까 저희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운구하고 그런 과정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저희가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어떤 심리적인 치료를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하는 그런 것을 먼저 알려주진 않았고, 저희가 언제나 단일 창구가 아니라 어디에서 그런 걸 받을 수 있나요? 어디를 통해서 여쭤봐야 되나요? 어디를 통해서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그런 거를 이제 물어봐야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게 법에 없어서가 아니라 원스톱으로 재난 상황에서 한다는 그런 법으로 만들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하나도 작동되지 않아서 저희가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거의 사고 직후에는 저희가 정신도 없고 그리고 어디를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어요.
그리고 죽은 사람들이 14명인데 아무도 잘못했다는 사람이 지금 없어요. 죽음에 대한 존중도 없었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해결하려고 하는 책임 있는 태도도 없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도지사가 개인적으로 뭐 자필로 이렇게 글씨를 써서 죄송합니다 이런 거를 저희한테 문자로 보낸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보다는 나가서 아, 이 책임을 지고 이 사태를 수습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인을 밝혀내고 재발을 방지를 하겠습니다. 그런 말이 필요하지 저희한테 그런 사적인 사과 그런 것이 필요했던 게 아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이제 주시려고 하고 지금도 오셨지만 그 14가족이 국민들의 관심을 계속 끌고 그 다음에 이것을 뭐 진실이 꼭 밝혀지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상황이 저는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사실 지금 가족을 잃은 슬픔을 치유하고 다독여야 되는데 이런 자리에 나와서 관심을 끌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국민적인 관심을 끌어야지 조사가 빨리 되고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면 왜 사건이 발생했는데 공정하게 조사하고 벌 받을 사람이 벌을 받아야 되는 그거를 저희 힘으로 관심을 유지해서 하라는 것 자체가 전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가 정부를 신뢰하고 또 수사 당국을 신뢰할 수 있도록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고 이렇게 유가족이 발벗고 나서가지고 국민들에게 알리고 연대해달라고 사정하고 그렇게 만들지 말고 그렇게 원래 시스템대로 원래 절차대로 해서 처벌받을 사람은 처벌을 받고 그 다음에 보완해야 될 점은 보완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법이 미흡한 점은 법을 더 보완해서 앞으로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고 돌아가신 분들한테 충분히 그 죽음을 애도하고 또 존중해 주시는 자세, 그런 자세를 보여줘서 앞으로 어떤 사건이 일어나든 간에 유가족들이 이걸 책임지고 맞서 싸우고 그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뭐 조언도 해주시고 도움도 주시고 뭐 그렇게 연대를 해주시는 분들도 감사드리고 뭐 그렇지만 그것보다는 바른 절차대로 이것이 밝혀지고 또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아픔 가운데 도와주시고 새 힘 부어 주시옵소서. 가족을 잃은 그 마음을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고 그 누가 알겠습니까?